벌레나 모기에 물려 가려울 때 양파를 얇게 썰은 후 가려운 부위 위에 올려놓으면 가려움증이 완화됩니다. 또한 가려운 부위의 붓기를 가라앉혀주는 효능도 있습니다. 잠은 자야 되겠는데 쉽게 잠이 안 올 때 양파를 반으로 잘라 머리맡에 놓아보세요. 양파에서 나는 매운 향기에는 뇌를 자극해 정신을 안정시켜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불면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여드름을 짠 후 남아있는 흉터 부위에 양파를 얇게 자른 후 올려놓아 보세요. 양파에는 소독 성분이 들어있을 뿐더러 피부 회복 속도를 촉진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. 양파를 주스로 만들어 꾸준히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답답한 코를 시원하게 뚫어주고 싶을 땐 양파를 갈아 만든 양파즙을 마시면 됩니다. 또한 머리맡에 양파를 두고 자면 비염 증상이 완화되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. 몸이 으슬으슬 춥고 목이 아플 때 끓는 물에 양파 몇 조각을 넣어 우려낸 양파차를 마시면 효험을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감기 몸살이 너무 심해 양파차로는 큰 효과를 보지 못했다면 양파차와 함께 생양파 몇 조각을 먹어볼 것을 추천합니다. 평소 충치로 인해 치통을 앓고 있을 땐 양파를 생으로 먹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. 생양파는 충치와 입안의 염증을 유발하는 세균을 없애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.